앉아 밤비야, 앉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윤유입니다. 밤비 이리 오세요. 밤비 인사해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제가 어제 이렇게 짜라란 짠! 이번에는 제가 무슨 아이템을 get했냐면요, 사실 이게 신상은 아니에요. 좀 지난 시즌, 한 시즌이 지난 제품인데 모놀리스 레더 부츠라고 하는데 제가 또 수소문 끝에 딱 한 점 남아있는 거를 get해왔습니다. 짠! 어우, 너무 커. 그래서 꺼내볼게요. 이게 이거 너무 꽉 맞아가지고 박스가 안 꺼내져. 이렇게 엄청 큰 박스에 있어요. 워커라 가지고 이게 무릎 밑에 좀 애매하게 긴 부츠라고 보시면 돼요. 짠! 짠! 신발이 하나하나 이렇게 더스트 백에 들어있나? 맞네요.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. 이건 너무 좋네요. 가죽이 스크래치 날까봐 걱정했는데 이렇게 하나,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. 이게 제가 신세계 강남점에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원래 250 정도로 신거든요? 근데 사이즈가 245, 50이 거의 다 없고 거의 신세계 강남점 한 군데에서 245 딱 한 점이 남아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제가 신상이 아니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좀 물건이 많이 빠졌더라고요. 제 입고도 안 된대요. 짠! 이 신발입니다, 여러분. 요거는 선미 씨도 신었고요. 그 헐리우드 그 벨라 하디드 이런 분들 있죠? 그런 분들도 많이 신었더라고요. 짠! 이렇게 된 완전 어글리, 완전 볼드한 워커 부츠가 되겠습니다. 이 포켓이 솔직히 진짜 좀 과해 보이지 않나요? 근데 연출하기에 따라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. 이렇게 하나만 달아서 신어도 되고 두 개, 한쪽만 두 개 달아도 되고. 그래서 반대쪽도 한번 꺼내볼게요. 짠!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또 한번 샅샅이 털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무게감은 그렇게 무겁지 않았는데 오늘 들어온 건 왜 이렇게 무겁지? 얘는 아무래도 프라다는 가죽이 좋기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. 이태리 브랜드여가지고 이 가죽 느낌이 진짜 좋아요. 부들부들하고 제 사이즈보다 한 치수 원래는 작은데도 맞았거든요. 근데 잘 늘어나고 편한 것 같아요. 밑창은 이런 식으로 밑에 프라다 각인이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약간 그런 등산화 밑에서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, 이 신발이 진짜 이쁜 건 이게 되게 볼드해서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볼드하니까 요즘 시즌에 되게 신어주기 좋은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요 뒤편에, 이 outsole 뒤편에 이렇게 또 프라다 각인이 또 있어요.
이 지퍼에도 로고 각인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지퍼에도 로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. 지퍼 분리는 여기 보시면 여기서 벨트를 <laughs> 꺼내가지고 일일이 다 해야 돼요. 짠! 다 풀으면 이런 모양이에요. 딱 기본이 너무 이쁘죠? 이렇게 딱 지퍼 하나가 옆에 딱 있고 여기 앞에는 이렇게 묶어지는 디테일 해가지고 이게 진짜 신으면 너무 이뻐요. 근데 얘가 지퍼를 이렇게 다 내려서 신는데 앞에 이 끈, 발이 만약에 안 들어가면 끈을 풀어야 돼요. 그러면 진짜 신발 벗는 식당 못 들어갈 것 같아요. 여러분 여기 밑창에도 프라다 로고랑 Made in Italia가 써있어요. 이것도 품번인지는 모르겠지만 828 하고 사이즈 37 2분의 1, 37 반 사이즈를 샀거든요. 써있고 밑에 Made in Italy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. 포켓을 안 빼면 보세요 여러분. 이렇게 돼 있어서 신발을 신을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신발 신는 시간만 한 5분을 빼놔야 될 것 같아. 이게 사실 이 신발 남자 버전이 있어요 여러분. 근데 그 남자 버전이 이렇게 길이가 요만큼이면 포켓 하나거든요. 훨씬 싸더라고요. 걔는 170만 원대였고 얘는 225만 원이에요. 좀 너무 비싸죠. 직구가 훨씬 싸긴 싸더라고요. 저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왜 쳐다봐? 근데 여기서 지금 뿌이맨 보고 있어. 얘는 진짜 너무 잘 신을 것 같아요. 그냥 흰 티에도 막 그냥 막 신어도 되고. 그러니까 이런 옷들은 기본에 입었을 때 제일 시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기본을 잘 입고 이런 좀 센 아이템을 잘 믹스하면 그게 진짜 세련된 코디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이런 데님에 미니스커트 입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신어보려고요. 여러분 이 포켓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라다 로고도 있어.
로고 각인하고 안감에 이런 무늬 다 있고요. 뒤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똑딱이 열면 이게 빠져요. 헉? 뭐야? 얘만 써도 되겠다. 근데 겉에 프라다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얘만 써도 되겠다. 이렇게 다 분리가 됩니다, 여러분. 여기에도 다 이렇게 로고 각인이 있네요. 대박 대박. 안 보이는 곳까지 이제 신경을 써야. 그래서 비싼 거죠. 아무튼 저희의 언박싱 이번엔 워커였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